자, 그러면 오늘도 신나는 화로 고치기 시간.
자, 이제 화로 고치기는 이제 마무리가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또 꼼꼼한 사장님께서 이제 그러면 마무리를 단디하자. 그래서 여기 이제 좀 비주얼 이제 마무리 말 그대로 마무리와 이제 비주얼적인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할 겁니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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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저는 지금 뭘 하고 있냐면 나중에 이 위에를 유리로 덮을 거라서, 유리를 덮으면 이제 안에가 지금 지저분하니까 좀 깔끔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네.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redstone 횃불 있잖아요. 요 밑에 여기 요거 요거.
네네.
이 위에 있는 흙블럭은 필요한 건가요?
요거?
필요 없는 건가요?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거 까셔도 되고요. 이런 거 다 까도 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 위에 요런 거.
네.
여기도 지금 장치인데 흙이잖아. 흙이 보기 싫다면은 까가지고 redstone만 깔면 돼요.
그러면은 장치에 필요한 블럭은 요거 바다 랜턴 있잖아.
네.
아, 이제 바다 랜턴이 아니라 바다에서 캐온 블럭들.
네.
그걸로 설치하니까 딱 확연하게 티가 나네. 그걸로 좀 보기가 바꿔주세요.
장치 이제 예를 들어서 밑에 흙이 있고 그 위에 장치를 깔았으면 밑에 깔린 흙을
그렇지, 장치에 쓰이는 도구는, 그 블럭은 다, 통일을 하면 그럼 내가 그건 안 건들면 되잖아.
파란색으로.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럼 다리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하는 말이지. 휴, 뭔가 긴장되는구만. 일단은 까고. 어휴, 안 돼!
그 물까지 깨버렸어.
망했다. 뭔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괜찮아?
뭐야, creeper야?
멘붕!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오! 뭐야, 이게? 나 지금 멘붕 왔어, 지금. 뭐지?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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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일단 물부터 막아야 돼.
헐,
무슨, 어떻게 된 거야?
헐.
뭐가 날아간 거지? 다 날아갔네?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이거 석영.
어? 석영? 석영 바꿔달라고? 석영 바꿔줘? 석영 더 필요해?
아, 아니, 아니, 아니. 미리 좀 교환해 놓으면 좋지 않을까?
시청자한테 좋아요를 강요하다니. 그래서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리 와봐.
왜? 때리라고?
그 프리즈머린 블럭 들고 있지?
지금 다 집어넣었는데.
아니, 지금 다 이걸 안 했네. 요 위에 흙도, 요 위에 있는 거, 이거. 저 redstone 횃불 설치돼 있네. 그 다음에 여기 뒤에도, 여기도, 아까 내가 설치한 저것도 밑에 블럭을 그걸로 바꾸세요. 빨리빨리.
알겠습니다. 내가 놀고 있었구만, 뭔가. 아니, 놀고 있었던 건 아닌데. 뭔가 지금 보고 있었는데. 안 돼!
또.
아, 미쳤다. 미쳤어. 피해 상황을, 의외로 깨진 데는 하나도 없다. 아! 망했다.
근데 일단, 이거를 좀 미리 유리로 좀 다 바꾸고 레일 <laughs> 설치하자.
이거, 이것도 봐봐.
뭐가, 요 가운데 흙 하나 있잖아, 흙.
응. 이거 캐라고?
어. 내 머리 위에 이것도.
자, 한다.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어, 뭐야.
뭐 한다니.
아니, 왜 빈칸이 또 있어?
아, 다 터졌다, 이거. 오, 이거 대박 다 터졌다, 이거. 어떡해.
아니, 분명히 설치했는데 왜 빈칸이 이렇게 많지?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를 흙을 캘 테니까 보기가 너무 설치하세요. 하나, 됐어? 하나, 둘, 셋. 아.
<laughs> 왜 이거 설치해야 돼? 까봐, 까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두 개나 깨졌다.
오!
아이고.
그래도 내가 순식간에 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오오.
뭐야? 뭐지?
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아, 모르는 길이라서 상관없는 거 보다.
뭐야, 뭐 자꾸 새. 테두리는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이게 일단 높이를, 바닥을 통일을 시켜, 똑같이 해가지고 바닥까지 석영으로 쫙 깔면 수영장 같으려나? <laughs>
나는 처음에 무슨 생각했냐면, 이게, 목욕탕. <laughs>
수영장, 목욕탕 그래.
난 이 화로는 참, 뭔가 역대급이고.
사실은 그냥 굽는 건데.
근데 그게 자동으로 구워진다니까? 니 자동으로 굽는 게 쉬운 줄 아나? 쉽지 않아요. 그게 단순한 게 아니란 말이야.
일단 다 팠어요. 파기는. 아, 바닥을 좀 메꿔야 되는구나.
다 했어?
일단은 저기 바닥에 지금 이제 깔기만 하면 되는데
네. 네.
레일이 제대로 움직이는지 확인 안 해봐도 되나? 왜냐면 내가 레일을 왜인지 모르겠지만 레일 두 개, 전동 레일 두 개, 그 다음에 레버도 하나 들고 있고, 이게 뭔가 이렇거든?
뭔가 막, 어딘가 있어야 되는 거를 다리가 지금 들고 있.
그래서 지금 뭔가 불안해. 그래서 확인을 좀 해야겠어.
자, 이제 문제점을 이제 하나씩 붙이면 됩니다.
쟤 안 멈추고 계속 도는데?
아, 잠시만. 이게 지금 아이템 호퍼 안에 뭐 이상한 돌 같은 게 좀 끼어 있어. 이런 거 좀 빼줘야겠네.
아,
일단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이제 있는 건지.
네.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는데 돌아간다는 것은 저 밑에 저기 작동을 안 한다는 소리네. 얘가. 아, 여기 그게 없네. 일단은 전원 없고. 그 다음에, 아, 여기 그게 없네. 달아, 그 블럭하고 redstone.
Redstone?
Redstone 횃불 하나. Redstone 횃불 하나 던져줘. 여기 위에 올리면 돼. 이왕이면 색깔을 통일하고, 여기다가 redstone 횃불 딱 하면은, 자, 이제 이쁘게 돌아갈 겁니다. 이것도 잠시만, 이거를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이렇게 하면 돼.
됐나요, 이제?
돌아가는지 보자고요. 올라와서 한번 보시죠.
다 들어가고 있네.
됐네.
무슨 원리냐고 물어보시네요. 대답해드리세요.
지금 전체적인 건 뭐냐면, 일단은 켈프가 자동으로 지금 켈프 자동 장치가 있으니까 켈프 자동 장치하고 요 화로에 굽는 장치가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대나무 생산 장치가 있는데 걔가 연료 쪽으로 연결되어 있고, 또 따로 이제 우리 수수농장에서 또 자동 생산되는 것 중에서 대나무가 또 있습니다. 걔들이 전부 다 이쪽으로 모이고요, 연료칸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따로 굽고 싶은 애들은 또 굽는 곳하고 이제 여기 연료칸에 따로 따로 넣을 수 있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여기 카트에다가 카트가 꽉 차면 그럼 이제 애가 알아서 출발해요. 그럼 이제 여기 들어가갈 여기 여기 화로 안에 전부 다 들어갈 때까지 뱅글뱅글 돌다가 뭐 소리래?
아니다.
다 차면 이제 다 채우고 나면 다시 이제 요 수레에 있는 장치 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수레 카트에 있는 물건들이 전부 다 화로에 다 자동으로 계속 도는 거예요. 그런 장치입니다. 하여튼 이제 마무리할까요?
그래요. 오늘 수고 너무 많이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